자, 오늘은 한 오천 원, 만원 정도 하는 젤리 케이스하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살 수 있는 이 일 달러짜리 케이스하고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저는 그냥 일 달러짜리 하나 사기 좀 허전해가지고 두 개 샀거든요. 두 개를 사도 한 이천육백 원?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천육백 원? 하나에 천삼백 원 정도 하죠. 천삼백 원에 이거 만원짜리. 이거는 이제 뒤에 뭐 그 스마트 링이라고 하죠. 링 뗀 자국인데 뭐 없애면 없앨 수 있는데 그냥 알리에서 주문도 했고 새로운 케이스를 주문했기 때문에 그냥 이러고 다녔습니다. 이게 애플 로고가 확실히 안 보이니까 뭔가 좀 멋이 떨어집니다. 멋이 떨어져. 자, 일 달러짜리를 한번 봐볼게요. 포장은 굉장히 약간 허접스럽다고 해야 되나? 이 비닐조차도 너무 얇습니다. 그리고 제 기종을 나타내는 아이피 십일, 아이폰 십일이란 뜻이죠. 알았어, 또순아. 한번 비닐을 뜯어볼게요. 비닐조차도 제대로 안 뜯어져요. 중간에 찢어집니다. 지금 굉장히 열악한 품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좋은 품질은 아니에요. 보통 좋은 케이스는 이 포장도 다르거든요. 하면 그래도 나름 여기 안에 뭐 스티로폼을 넣어줬습니다. 그 제품 틀 원형을 보존을 위해서. 알았어, 또순아. 어? 또순아 기다려봐. 이 제품 틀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어, 넣어줬어요. 빼면 어, 이게 지금 카메라에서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완전 투명은 아니고 약간 쌀뜨물? 우리가 쌀 씻을 때 물이 투명하지 않고 약간 뿌옇잖아요. 한 세네 번 헹군 물 투명도? 한 지금 세네 번 쌀을 지금 씻은 색깔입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 아이폰 카메라 이제 후면 구멍이 있고요. 여기 측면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그래도. 근데 뭐가 약간 보이세요, 여기? 약간 이게 플랫하지 않고 이렇게 휘었어요. 누가 반품한 거 다시 저한테 보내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약간 또 자국도 뭔가 깨끗하지 않고 뭐가 자국이 있어요. 그래도 밑에 뭐 구멍이 있을 건 다 있네요, 그래도. 그리고 측면에 이렇게 아이피 십일이라고 기종이 나타나 있어요. 이거 없으면 좀 깔끔했을 건데 왜 이걸 각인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측면에 뭔가 오염 자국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어, 불량품인가? 이거 카메라에서는 좀 깨끗해 보이잖아요. 근데 지금 눈으로 가까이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이물질, 자국 이런 게 많아요. 희뿌연 자국. 얘도 이런가 한번 뜯어볼게요.
어, 얘도 비슷하네요. 얘도, 어? 얘는, 알았어, 또 좀 기다려봐. 봐보세요. 얘는 지금 여기 그 무음 버튼 있는 쪽이 살짝 기울었잖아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기울었잖아요. 근데 얘는 무음 버튼 있는 거거든요. 얘는 반듯해요. 어, 얘도 약간 자국이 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이, 이게 반듯하니까 얘는 정상 같아요. 음, 겉에는 이제 보들보들 이제 부드러운 탑이고, 여기는 약간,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옛날 초, 초등학생 때 화일 그, 푸르륵 푸르륵 그런 느낌? 뽀득뽀득, 쓱쓱, 쓱쓱 느낌? 소리 들리세요? 약간 쓱쓱 느낌이거든요. 얘가 상태가 제일 좋으니까 얘를 한번 껴볼게요. 자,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기존 모습이에요. 기존에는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조금 더 보강 처리가 돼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보강 처리 돼 있고, 얘는 옆에도 뭐가 색깔이 약간 점점점이 있어요. 퀄리티는 어, 벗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벗겨서 보여드리면 살짝 이런 모양입니다. 얘가 플라스틱, 얘가 더 단단하고 여기, 여기가 더 경도가 높아요. 얘는 약간 뒤에도 그냥 젤리 같거든요. 어, 소리도 다르죠. 소리도 달라. 얘는 그냥 약간 젤리인데 얘는 약간 더 단단해요. 플라스틱 느낌? 그리고 이 모서리도 얘는 딱히 뭐 별도의 뭐 보강이 안 돼 있는데 얘는 이렇게 보강이 돼 있어요. 얘가 만 원짜리고 얘가 뭐 천삼백 원짜리. 뭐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니까 한번 교체해 볼게요. 스킨? 스킨 타입? 많이 얇아요. 확실히 착 달라붙은 느낌? 거의 두께감도 없고 깔끔합니다. 근데 사과 마크도 잘 보이죠? 깨끗하게 사과 마크도. 하단부도 다 맞고요. 하단부도 맞고. 한번 볼륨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음, 볼륨 버튼도, 볼륨 버튼 눌리는 거는 오히려 얘보다 더 좋습니다. 얘는 볼륨 버튼이 너무 그 이중으로 돼 있어가지고 힘을 좀 많이 줬어야 됐거든요. 얘는 얇아서 그런지 그냥 톡톡 잘 눌려요. 그리고 무음 버튼, 무음 버튼도 조작하기 쉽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음, 괜찮아요. 퀄리티 천삼백 원에 만족스럽고, 대신에 아까 보신 것처럼 퀄리티가 품질이 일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얘처럼 이렇게, 아, 얘, 얘 여기 쪽이구나. 이쪽처럼 이렇게 휘는 불량품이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천삼백 원짜리 또 반품하려면 그게 또 고생이에요. 그러니까 구매하실 때 하나만 사지 마시고 한번 사실 때 한 그냥 저처럼 딱 두 개 구매하면은 이렇게 하나 불량 나와도 뭐 하나 이거 멀쩡하니까. 게다가 얘도 뭐 불량이라고 했지만은 뭐 이 정도 끼워 보면 그렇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얘도. 그러면 제 선택, 국내에서 빨리 배송되는 이 만 원짜리 하고 이 천삼백 원짜리 이걸 비교해보면, 자신이 지금 휴대폰을 샀고 빨리 지금 케이스를 씌워야 된다. 그럼 저 같아도 알리에서 안 사고 국내에서 살 것 같고요. 그냥 근처 마트나 대형마트 다 팔거든요, 요즘 아이폰 케이스. 아니면은 자기가 뭐 중고로 샀거나 아이폰 샀을 때 공짜로 뭘 줬다. 그 끼다가 뭔가 이렇게 색이 좀 약간 노랗게 변했거나 아니면 좀 뭐가 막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알리에 사면은 요즘 한, 저 같은 경우 이거 한 십 일 걸렸거든요. 십 일? 한 십 일 기다리면 오니까 일 달러짜리 두 개 사가지고 이렇게 저처럼 교체해서 기분도 새롭게 바꾸는 기분 전환? 이런 거 할 수 있겠죠.